2023년 3월 30일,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저는 지금 오늘 회사에 출근했다가 오늘 작업이 조금 일찍 끝나서 조금 일찍 퇴근해서 바로 설악산 비룡폭포에 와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은 설악산 매표소에서 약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저는 토왕성 폭포까지 올라갈 예정이고 현재 지금 비룡폭포에서 잠시 쉬었다 갈 예정입니다. 물이 너무 맑습니다. 당연히 고산지대에서 내려오는 폭포니까 물이 맑겠지만 이 비룡폭포 쪽으로는 암자나 사찰 이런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로지 폭포와 계곡과 산뿐입니다. 여기 지금 설악동 탐방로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여기서 내려갈 때는 한 40분 정도 하면은 설악산 탐방로 입구 매표소가 나옵니다. 지금 이쪽 길은 토왕성 폭포로 올라가는 길인데 여기서 한 20분 정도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설악동 탐방지원센터 2.4km, 육담폭포는 바로 요 밑에 있습니다. 400m 내려가면 있는데 거기도 나름대로 멋있습니다. 이곳은 토왕성 폭포입니다. 명승 제96호이자 국립공원 100경 중의 하나인 토왕성 폭포는 3단으로 떨어지는 연폭으로 웅장하고 아름다워 중국의 여산보다 낫다는 평가를 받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폭포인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보는 거리는 여기서 거리가 멀어서 아주 크게 보이지는 않습니다.